짱구들 안녕. 자, 이번 시간에 도전 문제 하도록 할게. 자, 14번. 어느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의 수학 과목의 점수는 하고 평균 다른 데 했지. 수학 과목의 점수는 아니 바로 X 친다고. 뭘 따른데? 평균 70, 표준편차 10, 뭘 따른대. 해놓고 수학 과목의 점수가 상위 4% 이내에 속하는 학생들이 수학 과목에서 1등급을 받는데 상위 4%가 1등급. 근데 1등급을 받기 위한 최저 점수를 구하시오. 최저 점수 몇 점 이상이 돼야 이제 상위 1등급이다 이 말이겠지. 그러면 P 수학 과목의 점수가 X니까 X가 몇 점 이상이 돼야 돼. 얘를 최저 점수로 놓을게. 알겠니? 그러면은 몇 점 이상일 확률이 0.04가 돼야지. 왜? 4%가 돼야지. 알겠니? 몇 점 이상일 확률이 0.04가 돼야 된다고. 이해됐니? 자, 그렇게 되면 자, 얘는 뭐가 되니? Z 평균 빼고 K에서 70 빼고 평균 빼고 자, 표준 편차 나눠주고. 됐니? 평균 빼고 표준 편차 나눠주고. 얘 확률이 어떻게 돼? 자, 0.04니까 이제 자, 됐니? 자, 뭐 이상이 0.04니까 뭐 요 정도 하자고. 알겠니? 자, 얘가 0.04면 얘는 뭐가 돼야 돼? 0.46이 돼야 되지? 뭐 여기는 당연히 그거고 0.5고. 그치? 0.46을 찾아야 돼. 0.46, 아, 1.75래. 얘가 1.75일 때 0에서 1.75일 때 0.46이래. 됐지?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1.75가 돼야 돼. 됐니? 1.75. 그럼 얘 곱하면 17.5 넘어오면 87.5 이상 되면 되겠다라는 거지. 알겠지? 자, 그 다음에 15번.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른대. 뭐 50에 25. 네, 자, fx가 P, X, X래. 자, F, X 플러스 20 마이너스 FX의 최대값을 구하래. 예, 최대값. 최대값 문제는 쉬워. 자, 그대로 넣어봐. Fx 플러스 20은 그대로 넣어봐. 아, P, X가 X 플러스 20보다 작거나 같다고. 얘는 그대로니까 P, X가 X보다 작거나 같다. 그지? 그럼 당연히 얘는 어떻게 되겠니? 봐. 만약에 X 플러스 22호야. 뭐 요 X다 쳐. X다 쳐. 자, 여기에서 얘를 빼는 거니까 결국 여기서 여기까지 확률이지? X에서 X 플러스 20까지 확률이잖아. 아하, P가 X가 X에서 X 플러스 20까지의 확률이더라 이 말이지. 그러면 구간이 20이잖아. 그럼 봐, 얘 지금 뭐니 평균이 50이잖아. 근데 저 값이 확률이 제일 커지려면 얘 구간이 20이니까 가운데에 몰려야 된댔지. 그럼 여기 10, 여기 10. 그러면 값이 제일 크지. 이 넓이가 가장 넓지. 그럼 구간 20 딱 되잖아. 아하. 그럼 됐니? 그러면 자, x가 뭐가 되겠니? 40이 되겠지. 그지? X가 40이 되겠지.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값을 구해야 되지. 자, 그러면 이제 얘 40에서 60까지로 바뀌는 거야. 최대값은 자, 평균이 여기 있을 때야. 평균이. 구간은 20이니까. 자, 딱 10, 10일 때 가장 값이 확률이 높고 왼쪽 오른쪽으로 옮기면 줄어들어. 알겠지? 항상 이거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 구하면 40에서 60만 구하면 돼. 최대값이니까 40에서 60만 구하면 돼. 그럼 40에서 50을 빼면 표준화하면 40에서 50을 빼면 마이너스 10 됐니? 맞지? 40에서 50을 빼면 자 25를 요렇게 적을게. 니네 실수하지 마. 자, 40에서 50을 빼면 마이너스 10인데 5를 나누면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자, 60에서 50 빼면 10인데 5를 나누면 2보다 작거나 같아. 자, 0에서 2까지가 0에서 2까지가 0.477일걸? 하도 많이 해서 0. 안 나와 있는데 아마 4772일 거야. 0.4772. 알겠니? 맞을 거야. 그러면 요렇게 돼 있으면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니까 얘 두 배지? 0.9544가 되겠다. 0.9544. 이해되지? 어려운 거 아니야. 구간이 정해지면 최대값은 평균을 딱 끼고 왼쪽 오른쪽 값이 같을 때야. 알겠니? 그러니까 그 구간이 정해지면 그 둘의 평균이 평균이면 돼. 알겠지? 자, 16번. 예린이가 100명을 선발하는, 자, 100명 선발이야. 선발이야. A대학교 B학과에 지원하여. 자, 일곱 번째 예비 후보야. 이 학과의 합격자가 등록하지 않을 확률이, 등록 안 할 확률이 0.1이래. 자, 예린이가 이 학과에 합격할 확률. 근데 예비 합격 후보들은 추가 합격의 기회가 주어질 경우 모두 등록한대. 알겠지? 예비 합격 후보는 당연하겠지? 예비 합격 후보는 무조건 등록이래. 등록. 알겠지? 자, 그러면 100명을 선발하는데 일곱 번째 후보, 예비 후보에 등록 안 할 확률인데, 자, 합격할 확률을 구하여라. 그러면 이제 등록하는 수를 갖다가, 알겠니? 등록하는 수를 갖다가 쌤이 X로 놓을게. 등록하는 수를 확률 변수 X로 놓을게. X. 그러면 봐. 어차피 요쪽에 6명 있지? 요 앞에. 앞에 6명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이제 100명이 있단 말이야. 근데 얘네들은 다 등록을 한다니까? 다 등록을 한다고. 그래서, 자, 등록하는 수가 93 이하면 돼.
자, 많아봤자 93명 하면 내가 7명 빠지지. 그럼 내가 7번째를 들어가는 거지. 이해되니? 등록하는 수가 93명 이하면 돼. 만약 94명 등록하면 나 떨어져. 94명 등록하고, 왜냐면 지금 요쪽만 신경 써야 돼. 왜냐면 요 예비 후보는 무조건 등록하니까. 알겠지? 예비 후보는 무조건 등록하니까 여기에서 94명 딱 등록하면 나는 떨어져. 6명 들어가고. 그래서 93명 이하가 되면 되는 거야. 알겠니? 등록하는 학생 수가 93명 이하면 되고, 그 다음에 등록할 확률로 이제 구하는 거지. 그러면 등록 안 할 확률이 0.1이지. 등록할 확률이 뭐라고? 0.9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등록하는 학생의 수는, 알겠니? 자, 이항분포를 따르는데 100명 중에서 등록할 확률이 0.9야. 알겠지? 등록하는 학생의 수가 X라면 100명 중에서 등록할 확률이 0.9야. 그러면 충분히 크기 때문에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곱하면 90이지. 거기에다가 NPQ 분산은 0.1을 곱하면 9니까 3의 제곱이 된다고. 이해가니? 그러면 93 이하가 돼야 되니까 P, Z가 93에서 90을 빼면 3에서 3을 나누면 1 이하가 되더라라는 거지. 자, 여기 1이 이하. 자, 0에서 1까지 P, Z 0에서 1까지 0.3413이야. 알겠니? 0.3413이야. 얘가 0.3413. 그럼 얘까지 더하면 되지. 0.5를 더하면 0.8413이야. 알겠니? 자, 100명 선발해서 7번째 예비 후보인데 만약에 얘가 합격하려면 등록하는 인원이 100명 중에서 93명 이하만 되면 돼. 어차피 얘 예비 후보자들은 다 등록하기 때문에 이쪽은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래서 100명 중에서 93 이하면 돼. 그러면 자, 등록하는 학생의 수를 X로 두면 자, 100명이야. 근데 등록할 확률이 0.9란 말이지. 등록할 확률은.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크기 때문에 정규분포를 따르고 90 이렇게 해서 구하면 돼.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하고.